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당내 경선을 거쳐 4.10 총선 국민의힘 대구 중남구 지역구 공천자로 확정됐으나 지난 14일 밤 공천이 전격 취소된 도태우 변호사가 국힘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이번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16일 선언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한동훈 국민의힘이 도 변호사 공천을 취소한 뒤 가처분 신청과 탈당 후 무소속 출마 등의 선택지를 놓고 고심한 끝에 더 이상 국힘에 미련을 갖지 않고 탈당 후 무소속 후보로 완주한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도 변호사는 오늘 오후 발표한 무소속 출마의 변이란 입장문을 통해 저 도태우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대구 중구 남구 지역구에 무소속 출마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라면서 두 차례 경선 과정에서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대구 중구 남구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뜻을 받들어 대한민국 선진화를 향한 깃발을 사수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서 국채보상운동과 삼성상회, 228 민주운동의 발상지인 중구 남구의 아들로서 건국과 호국, 산업화와 민주화의 정신을 이어받아 중구와 남구를 보수의 심장으로 되살리는 일에 더욱 앞장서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특히 법조인으로서 정치인으로서 저는 지금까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위해 모든 열정을 바쳐왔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변호인으로 참여하고 2018년 남북 군사합의 후 문재인 대통령을 여적죄로 고발하고 2023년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을 기각한 유창훈 판사를 심판하자고 나선 것도 오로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라면서 앞으로도 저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사수하는 거침없는 보수의 일꾼으로 보다 신중하고 보다 뜨겁게 소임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경선 과정에서 저에게 보여주신 중구 남구 주민 여러분의 믿음과 기대를 결코 저버리지 않는 당당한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변함없는 격려와 지지를 당부드립니다. 4.10 총선에서 우리 중구 남구 주민의 선택이 결코 틀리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검증받겠습니다라면서 더욱 사랑해 주십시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마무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도태우 변호사와 가까운 법조인으로 4.15 총선 선거 부정 의혹 진상규명 및 법정투쟁 등을 같이 해온 윤용진 변호사는 16일 오전 도 변호사와 통화한 뒤 도 변호사가 무소속 출마를 최종 결심했다고 전했습니다.
윤용진 변호사는 도태우 변호사는 나라를 위해, 나라를 걱정하는 국민들을 위해, 믿고 지지해준 많은 분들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옳다. 그것이 책임지는 자세이고 역사적 의무라는 생각에 무소속 출마의 결단을 내린 것으로 안다라고 밝혔습니다. 도 변호사는 4.10 총선 후보자 등록이 이달 21일과 22일로 임박한 상황에서 지금 법원에 국민의힘의 공천 취소를 번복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봐야 시간적으로 후보자 등록 전까지 결정이 나오기 촉박하다는 점을 감안해 가처분 신청 대신 탈당 후 무소속 출마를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끄는 국힘이 도태우 변호사 공천 취소 과정에서 보여준 양아치 같은 행태에 대해 많은 우파 진영 국민들과 특히 도 변호사의 지역구인 대구 시민들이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고 격앙된 상태여서 도 변호사가 국힘 대신 무소속 후보로 완주해도 이번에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관측이 적지 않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이르면 17일 공천을 전격 취소한 도태우 변호사를 대체할 대구 중남구 공천자를 단수 공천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애국단체인 자유대한연대가 이번 사태와 관련해 발표한 성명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대한연대는 대구 경북고 출신인 김태현 회장 등이 주도한 그런 단체입니다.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 탄핵에 저항하고 4.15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등을 요구한 많은 애국시민사회단체 중 한 곳입니다. 자유대한연대가 이번에 발표한 성명서 중에서 국민의힘에 대해서 도태우 공천 취소를 취소하라라고 한 부분은 이미 어차피 물 건너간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빼고 국민의힘의 행태를 통렬히 비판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은 도태우 공천을 번복하며 국민을 이렇게 무자비하게 조롱해도 되는 것인가? 정당한 경선으로 시스템 공천을 받은 후보를 수년 전 과거에 했던 5.18 관련 발언으로 재검토 운운하더니 이에 도태우 후보가 굴욕적 해명을 하자 공천 유지 확정 발표를 했고 다시 하루 만에 공천 취소를 하다니 국민을 아주 바보로 알고 조롱하는 행태가 아니면 무엇이냐.
이것이 한동훈이 말하는 국민만 보고 가겠다는 것인가? 참으로 가증스럽다. 하루 만에 공천을 번복한 이유 같지 않은 이유를 보면 5년 전 집회에서 문재인과 노무현을 비하한 말을 꼬투리 잡아서 번복을 했다고 하는데, 한동훈은 현 정권의 탄생 이유가 무엇인지를 아는가? 그건 바로 문재인이 나라를 거덜낸 것을 바로잡아 달라는 것이고, 또 국가 파괴자 문재인의 배경에는 노무현이 있었으니 노무현 또한 당연 비판의 대상이었다. 이를 바로잡아 달라는 국민의 간절한 열망이 현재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킨 것이다. 노무현에 대해서는 우리 솔직해지자. 작금의 노무현 평가는 시체팔이에 의해 왜곡되어 있는 게 사실이지 않나. 그런데 윤정권 탄생 제1선에 서서 혼신의 힘을 다 바친 도태우 변호사를 이렇게 농락해도 되는 것인가? 이는 도태우 개인에 대한 농락을 넘어 국민을 농락하고 모욕한 것이다. 한동훈은 과거의 한 발언을 가지고 문제 삼는다면 민주당은 공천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고, 저도 인생 전체를 되돌아보면 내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니 식으로 뜨끔할 때가 있다고 했는데, 이 말들은 도대체 무슨 말인가? 보여주기식 발언인가? 주변에 김한길, 김경률, 박은식, 김형동, 함운경, 김영주, 이상민 등의 좌파 인물에 둘러싸여 있어 그런 것인가? 지독한 좌파 김영주는 되는데 도태우는 왜 안 되나? 앞서 언급한 좌파 사람들아, 당신들은 국민의힘에 입당한 지 2개월여밖에 안 되는 사람들인데 왜 당신들 좌파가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난리들인가? 국민의힘은 당신들이 주인이 아니다. 아직까지는 국민의힘은 국민이 주인인 자유우파 정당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 정체성이 맞지 않으면 당신들이 나가야 하는 것이다. 특히 김경율은 국민들이 출당을 원하고 있는데 왜 안 나가고 버티고 있는가? 도태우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언행을 해서 공천을 취소했다던데 도대체 그 국민 눈높이라는 것이 좌파 눈높이를 말하는 것인가? 자유우파는 좌파가 허락해야 우파 행사를 할 수 있는가? 호남이 허락해야 우파 행사를 할 수 있는가? 적반하장이다. 한동훈은 원래의 좌파 본색으로 돌아간 것인가? 그래서 자유우파 지도자감의 싹을 자르고 말살하겠다는 것인가? 한동훈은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 도태우 공천을 취소하겠다는 발상 자체가 어이없다. 도태우를 선택한 대구 시민의 옳은 결정을 한동훈은 이렇게 개망나니식으로 무시해도 좋은가? 이래서야 윤정권 최대 지지 기반인 대구 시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겠는가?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국민의힘은 자유우파 국민 수백만 표를 잃는 우를 범하는 것이라는 것을 모르는가? 이기는 선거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지는 선거를 해서 선거를 망치고 나라를 망해먹겠다는 것인가? 이것이야말로 인성파탄자 이재명이 박수칠 일이다. 도태우 자진사퇴 주장을 한 함운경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넘어가자. 86운동권을 청산한다고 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했는데 하겠다는 운동권 청산은 하지 않고 자유우파 청산에 앞장서다니 이 무슨 해괴한 짓거리인가. 함운경 지지를 이 시간부로 철회한다. 한동훈은 도태우 공천 취소를 즉각 취소하라. 한동훈으로 안되면 윤 대통령이 나서야 한다. 한동훈이 주야장천 떠드는 이기는 선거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만 한다. 자유우파 국민은 온몸에 역류하는 피해 분노를 주체하기 힘들다. 이렇게 자유우파 애국단체인 자유대한연대에서 한동훈에 대해서 통렬한 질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